할렐루야. 12월 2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소망 가운데 힘차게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 본문은 미가서 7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미가 선지자는 재앙이로다 나여 탄식하며 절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하나님 백성 가운데서 경건한 자를 찾을 수 없고 정직한 자를 찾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과일을 다 따고 난 과일 나무처럼 그곳에서 과일을 찾을 수 없었던 것처럼 경건한 자, 정직한 자, 선하고 정직한 자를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눈을 씻고 이 선하고 정직한 자를 찾아보았는데 가장 선한 자도 마치 가시나무 같아서 다른 사람을 날카롭게 찌르고 아프게 하였고, 가장 정직한 자를 찾아보았는데 마치 찔레 울타리 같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고통을 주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누군가를 잡아 피를 흘릴 기회를 보고 있었고 누군가를 그물에 걸려 잡아들이라는 듯 노리고 살았습니다. 지도자와 재판관, 권세자들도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다 힘을 합쳐서 살아가고 있었고, 백성들은 이웃도 친구도 또 가족도, 아니 그 옆에 함께 누워있는 배우자도 믿을 수 없다고, 신뢰할 수 없다고 하며 원수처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모두가 패역한 세대에 형벌의 날이 임하게 되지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미가 선지자는 이 경건한 자, 정직한 자, 선한 자를 찾고 있었을까 물어보게 됐습니다. 지금 미가 선지자가 경건한 자, 정직한 자, 선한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런 경건한 자들을 찾아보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요. 이 경건한 자, 정직한 자, 선한 자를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 저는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 하셨을 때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떻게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시겠냐며 의인 50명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으면 멸망시키지 말아 주실 것을 구하였던 그 장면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의인 50명이 있으면, 아니 의인 40명이 있으면, 아니 의인 30명이 있으면, 그러다가 결국은 의인 10명만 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으면 멸망시키지 마실 것을 간구하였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의인 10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요. 지금 미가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정직하고 또 선하고 또 경건한 자를 찾고 있었던 이유가 마치 그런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시작이 될 사람으로 경건하고 정직하고 선한 자들을 찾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 10명이 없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던 것처럼 미가 선지자 시대에도 이 하나님 백성에게서 경건한 자, 정직한 자, 선한 자를 찾을 수 없었고 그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형벌의 날이 임하게 됩니다. 모두가 악하여 선함을 잃어버린 채 모두가 가시나무같이 서로를 찔러 아프게 하고 모두가 자기의 유익을 위해 혈안이 되어 다른 사람을 쓰러뜨리고 피를 흘리면서까지 살아가려고 하던 시대, 아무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던 그때에 변함없이 하나님 경외하기에 선하고 정직하고 바르고 정말로 신뢰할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힘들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은 다 속이고 살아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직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손해도 보게 되고 또 피 흘림을 당하게 되기도 하고 희생하고 고통 가운데 인내하며 살아가야 한다면 그 마음 가운데 억울한 마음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바로 몇 명의 그 의인들, 남아있는 의인들을 찾으셔서 그들을 통하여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살아나게 하실 그런 회복의 통로로 쓰기를 원하시지요. 모두가 악하여져서 자기 이익만 구하느라 혈안이 된 세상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다 변해도 우리 끝까지 변함없이 하나님 경외하고 정직하고 또 경건하게 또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선하고 정직하게 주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그 의인들을 찾고 계시고 그들을 통하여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